선수들의 목소리를 귀 기울여 들어주기 바란다. 한국프로야구선수협회, 이하 선수협, 가 직접 움직였다. 십 일 오후 KBO 허구연 총재와 만나 주요 현안에 대한 선수들의 견해를 전달한다. 주요 논의 주제는 자동 볼 스트라이크 판정 시스템, ABS, 피치클락, 그리고 다음 시즌 시작을 앞둔 아시아쿼터 제도이다. 선수협은 이날 오전 열한 시부터 약 두 시간 삼십 분에 걸쳐 서초 힐튼가든 호텔에서 제삼 차 정기이사회를 개최하고 회의를 진행했다. 이사회 직후 허구연 총재와의 대면 회담을 통해 공식 입장을 밝힐 예정이다. 선수협 측은 KBO가 선수들과 충분히 소통하겠다고 언급했으나 실제로는 논의가 충분치 않았다. 이번 자리에서 선수들의 의견을 직접 전달할 것이라고 전했다. 가장 큰 쟁점은 아시아 쿼터이다. 이미 축구, K리그, 농구, 케이비엘, 배구, 케이오브이오 등에서는 아시아 쿼터 제도를 시행 중이다. KBO 리그도 내년부터 본격 도입을 예고한 상태다. 선수협은 원칙적으로는 동의한다는 입장이다. 다만 세부적인 기준에 대해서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함을 강조했다. 선수협 관계자는 호주 선수까지 포함하면 기존 외국인 선수 제도와 차이가 없다. 실질적 아시아 리그, 일본, 대만 등 출신 선수로 제한해야 제도의 의미가 있다고 설명했다. 아울러 선수협은 해당 국가들과 엠오유 체결이 선행되어야 한다. 그래야 선수 교류뿐 아니라 코치 파견, 기술 공유 등 긍정적인 효과를 함께 기대할 수 있다고 덧붙였다. 현행 에이비에스에 대해서는 긍정적인 입장이다. 다만 개선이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했다. 선수협은 구장마다 스트라이크존 크기가 다르다. 실제로 타자와 투수가 느끼는 판정 기준도 달라진다며 KBO가 문제없다고 결론 내리기보다 구장별 세부 조정이 필요하다고 지적했다. 특히 신장 차이에 따른 존 설정 문제까지 포함해 시스템 보완을 요청할 계획이다. 피치클락에 대한 평가도 긍정적이다. 경기 시간을 줄이자는 의견에 선수협도 동의한다. 하지만 내년 변경 예정인 일부 세부 항목은 시기상조라는 입장이다. 선수협은 시간을 이십에서 이십오 초에서 십팔에서 이십삼 초로 단축하는 것은 괜찮다. 하지만 투수 견제 제한, 삼 회, 이나 투구판 이탈 제한 도입은 너무 성급하다고 말했다. 타자의 타임 요청 횟수를 경기당 두 번에서 한 번으로 줄이자는 제안은 선수협도 긍정적으로 검토 중이다. 현장에서 스포츠 서울과 만난 기아 양현종 선수협 회장은 KBO가 선수 의견을 존중해주길 바란다.
제도가 바뀌면 가장 먼저 영향을 받는 건 선수다. 무엇보다 대화가 중요하다고 강조했다. KBO, 체코와 평가전 앞두고 스포츠 외교 허구연 총재 앞으로도 교류 확대되길. 체코와 평가전을 하루 앞두고 KBO가 K-baseball 시리즈 리셉션을 열며 스포츠 외교에 나섰다. KBO는 십일월 칠일 오후 일곱 시 서울 롯데호텔에서 이천이십오 네이버 K-baseball 시리즈 리셉션을 개최했다. 이번 리셉션은 십일월 팔일과 구일 양일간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릴 평가전에 앞서 체코 선수단을 환영하고 한국과 체코 간 야구 교류 확대 및 상호 협력 강화 차원에서 마련된 공식 행사다. KBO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대표팀 브랜드 강화와 국제 경쟁력 제고를 목표로 해외 팀과의 경기 개최를 추진해왔다. 지난해 쿠바 대표팀과의 두 경기로 첫 발을 내디뎠으며 올해는 체코 대표팀과의 맞대결로 이어지게 됐다. 이날 행사에는 허구연 KBO 총재를 비롯해 이반 얀차렉 주한 체코 대사, 피터 디트리치 체코야구협회장, 양해영 대한야구소프트볼협회 회장, 파벨 차딤 체코 대표팀 감독, 류지현 한국 대표팀 감독, 강인권 수석 코치, 주장 박해민 등 주요 관계자와 양국 야구 관계자들이 함께 자리를 빛냈다. 허구연 총재는 K-baseball 시리즈 개최를 위해 많은 지원과 협조를 아끼지 않은 체코야구협회와 주한 체코 대사관에 감사드린다. 이번 시리즈는 단순한 경기를 넘어 서로의 야구 문화를 공유하고 발전 방향을 모색하는 뜻깊은 자리이다. 앞으로도 지속적 교류 확대를 통해 양국 야구 저변을 넓히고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기를 바란다는 뜻을 전했다. 이반 얀차렉 주한 체코 대사는 이번 대회를 준비해 주신 허구연 총재와 관계자분들께 감사드린다. 양국이 스포츠에 대한 열정을 나눌 수 있어 기쁘다. 올해는 양국 수교 삼십오 주년을 맞는 해로 이번 대회는 삼십오 년간 쌓아온 신뢰와 우정, 활발한 교류를 기념하는 자리이다라고 소감을 밝혔다. 이번 리셉션에서 양국 관계자들은 평가전의 성공적 개최를 기원하며 한국과 체코 간 야구 문화 교류의 지속적 발전을 위한 다양한 협력 방안과 향후 국제교류 사업 추진 방향에 대한 의견을 나눴다. KBO는 앞으로도 야구를 통한 국제교류와 스포츠 외교 확대를 위해 다양한 활동을 이어갈 계획이다. KBO 리그 역사상 최초의 시민 구단 창단이 임박했다. 여러 난관이 해결되어야 하는 상황에서 울산광역시와 한국야구위원회는 어떤 미래 계획을 준비하고 있을까? KBO와 울산시는 오일 오후 한 시 삼십 분 울산광역시청 이 층 대회 이실에서 KBO 퓨처스리그 울산 프로야구단 창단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
이날 행사에는 허구연 총재와 박근찬 사무총장을 포함한 KBO 측 인사들과 김두겸 시장과 안승대 행정부시장 등 울산시 관계자들, 그리고 김철욱 울산시체육회장 등이 함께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울산시와 시체육회, 케이비오는 서로 협력하여 이천이십육 시즌 KBO 퓨처스리그 합류를 목표로 울산 프로야구단을 설립하기로 결정했다. 울산시는 구단 설립 이후 지속 가능하고 안정적인 운영을 위해 행정 및 재정적 지원을 적극적으로 펼치며 케이비오는 팀 경쟁력 강화를 위해 단장 및 코칭 스태프 구성, 선수 선발 등에 관여한다. 허구연 총재는 지방자치단체가 프로야구에 참여하는 것은 사상 초유의 일이다. 독립리그 팀도 존재하지만 공식 제도권에 진입하는 팀이라는 점을 특히 강조하고 싶다고 말했다. 또한 단순히 야구팀 창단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일자리 창출, 지역경제 활성화, 시민들의 스포츠 문화 확대로 이어질 것으로 기대한다. 퓨처스리그의 경쟁력 제고와 균형 발전 또한 기대할 수 있다고 덧붙였다. 김두겸 시장 또한 그동안 울산은 산업 발전에 집중해왔으나 이제는 양축 정책을 통해 체육, 문화, 관광 등 비제조업 분야도 함께 키워나가고자 한다. 야구를 울산의 새로운 스포츠장으로 만들어가야겠다고 판단한다고 밝혔다. 그동안 지방자치단체 이름으로 창단된 구단이 몇몇 존재했다. 지금까지는 독립리그 소속으로 선수들이 회비를 내고 뛰는 방식으로 운영됐다. 하지만 이번에는 처음으로 KBO 퓨처스리그 소속으로 선수들이 계약금을 받고 경기에 나서게 된다. 기존 이 군 구단들이 이미 선수층을 갖춘 상태에서 내년 퓨처스리그 개막까지 오 개월도 남지 않은 시점에 이들과 맞먹는 전력을 구성할 수 있을까? 이에 대해 허 총재는 오히려 울산 구단이 너무 잘해서 충격받을까 걱정이라고 말했다. 왜 이런 발언을 했을까? 답은 외국인 선수에 있다. 허 총재는 구단들과 협의가 필요하지만 외국인 선수 네 명 이상을 고려 중이라며 울산 시민구단에 네 명의 외국인 선수가 있다면 오히려 다른 팀이 뒤처질 수 있다. 전력 면에서는 크게 걱정할 필요 없다고 설명했다. 여기에 기존 구단에서 방출된 선수들 중 계속 선수 생활을 원하는 이들을 영입하면 충분히 전력을 갖출 수 있다는 판단이다. 김두겸 시장은 내년 바로 참여하려면 선수, 감독, 코치 구성이 필요하다. 이 부분은 케이비오에 전적으로 맡겼다고 밝혔다. 이어 창단하면 뭔가 보여줘야 하지 않겠는가.
시민 여론을 모으려면 전력 강화가 필수라며 숙제가 있겠지만 총재님이 조율 중이라 기대하며 기다리고 있다고 덧붙였다. 또한 일정 조율 문제도 있다. 문수야구장은 현재 일 군 구단이 사용하지 않지만 롯데 자이언츠가 제이 구장으로 쓰고 있다. 일정이 겹칠 가능성도 있지만 KBO 측은 문제가 없다는 입장이다. 허 총재는 경기 일정은 케이비오에서 일 군과 퓨처스리그를 함께 짠다. 일정에 맞춰 조정하기 때문에 중복 문제는 전혀 없다고 밝혔다.